네, 안녕하세요. 앤서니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화이트 플래티늄 베일 베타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일단 그러면 flaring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조명을 딱 해주면 엄청 이쁩니다. 뒤에 꼬리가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? 찢어져가지고 회복 중입니다 지금. 밑에는 바이오스톤을 깐 거고요. 펠렛형하고 원형하고 환형하고 둘 다 깔았습니다. 자, 그럼 좀 진정 좀 시키고 밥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저는 그로비타 사료 쓰고 있습니다. 아. 한 여섯 알, 일곱 알, 여덟 알 그 정도 정도 주고 있어요. 잘 먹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